여러분, 요즘 손끝이 가끔 저리세요? 두통이 자주 오거나 깜빡깜빡하는 일이 늘었나요? 많은 분들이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는데요. 이건 뇌경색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솔직히 설마 나한테 무슨 일이 있겠어? 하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여러분, 60대 이후 10명 중 3명은 이미 무증상 뇌혈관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뇌혈관이 막히는 순간부터 1분에 190만 개의 뇌세포가 죽어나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번 죽은 뇌세포는 절대 다시 살아나지 않아요. 그럼 막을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확실하게요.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기관들이 10년 넘게 수만 명을 추적했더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특정 과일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뇌경색 위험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그것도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과일들이에요. 오늘 알려드릴 5가지 과일, 끝까지 보시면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가 왜 뇌경색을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좋은 과일, 나쁜 과일 구분할 수 있거든요. 우리 뇌혈관은 정말 가늡니다. 얼마나 가느냐면요. 머리카락 10분의 1도 안 되는 얇은 혈관들이 촘촘하게 얽혀 있어요. 이렇게 가는 혈관에 기름때나 찌꺼기가 조금만 쌓여도 혈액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러분, 집에서 수도관이 막혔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처음엔 물이 조금씩 나오다가 점점 약해지고 마침내 완전히 막히잖아요. 우리 뇌혈관도 똑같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여기에 찌꺼기가 점점 쌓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순간이 바로 뇌경색이에요. 하지만 다행히 우리 혈관은 회복력이 뛰어나요. 올바른 음식만 꾸준히 드시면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뇌경색을 막는 과일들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5위부터 공개할게요. 이 과일은 특유의 노란 껍질을 가지고 있어요. 마트 입구에 항상 있고 쉽게 구입할 수 있죠. 여러분, 바로 바나나입니다. 에이, 바나나요? 당 많은 과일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바나나는 뇌혈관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거든요. 바나나의 가장 큰 무기는 뭘까요? 바로 칼륨입니다. 칼륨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으로 혈압이 조절되거든요. 문제는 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국, 찌개, 김치에 나트륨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나트륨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올라갑니다.
혈압이 오르면 뇌혈관에 계속 강한 압력이 가해지는 거예요. 마치 수도관에 압력이 세게 가해지면 터질 수 있는 것처럼요. 여기서 칼륨이 등장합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의 과도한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켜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혈압이 내려가는 거죠. 바나나 한 개에는 약 400mg의 칼륨이 들어있어요. 이건 하루 필요량의 10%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나나의 장점은 칼륨만이 아닙니다. 마그네슘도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마그네슘은 뭘 할까요? 혈관벽의 평활근을 이완시켜줍니다. 쉽게 말해 긴장한 혈관을 느슨하게 풀어주는 거예요. 혈관이 이완되면 혈액이 더 수월하게 흐르겠죠? 그리고 비타민 B6도 있습니다. 비타민 B6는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요. 비타민 B6가 부족하면 신경계 손상 위험이 높아지고 뇌졸중 발생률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럼 바나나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식사 후입니다. 하루에 한 개면 충분해요. 하지만 여러분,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체내에 쌓일 수 있거든요. 다음은 4위입니다. 이 과일은 겉은 털이 복슬복슬하고 속은 초록색이나 노란색이에요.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이죠. 여러분, 바로 키위입니다. 키위는 천연 종합영양제라고 불려요. 그만큼 영양소가 풍부하다는 뜻이에요. 특히 비타민C 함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얼마나 많으냐면요. 키위 한 개에 들어있는 비타민C가 사과의 무려 20배예요. 오렌지의 2배고요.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비타민C가 뇌혈관이랑 무슨 상관일까요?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비타민C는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콜라겐 합성에 꼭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혈관벽이 튼튼해야 압력을 견딜 수 있고 터지지 않겠죠? 키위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도 풍부합니다. 펙틴은 뭘 할까요? 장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마치 청소기가 먼지를 빨아들이는 것처럼요. 그리고 여러분, 키위에는 폴리페놀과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동맥경화를 예방해줍니다. 실제로 키위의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됐어요. 키위의 풍부한 엽산에 대한 연구가 있거든요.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 연구팀이 엽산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을 추적했는데요. 뇌졸중 위험이 18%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엽산은 뭘 할까요? 혈액 속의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을 조절합니다. 호모시스테인은 혈관의 독성을 일으키는 물질이에요. 이게 많아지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혈전이 생기기 쉽습니다. 엽산이 이 나쁜 물질을 낮춰주는 거죠. 그럼 키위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1개에서 2개가 적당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키위는 껍질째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껍질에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훨씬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껍질을요? 하시겠지만요. 물론 털이 신경 쓰이실 수 있어요. 그럴 땐 키위를 깨끗이 씻은 후 수세미로 살살 문질러서 털을 제거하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키위는 산성이 강한 편이라 위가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지 마세요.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제 3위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과일은 빨갛게 익을수록 좋고 익혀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과일인지 채소인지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식물학적으로는 엄연한 과일이에요. 여러분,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놀라운 점이 뭘까요? 뇌경색 예방 효과가 과학적으로 가장 확실하게 입증된 과일이라는 겁니다. 핀란드 이스턴 핀란드 대학교 연구팀이 무려 12년 동안 1031명의 중년 남성들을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혈액 속 리코펜 수치를 측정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라웠습니다. 혈중 리코펜 농도가 가장 높은 그룹은 가장 낮은 그룹보다 뇌졸중 발생률이 무려 55%나 낮았어요. 절반 이상 차이가 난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리코펜이 뭐길래 이렇게 효과가 큰 걸까요? 리코펜은 토마토를 빨갛게 만드는 색소 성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단순한 색소가 아니에요. 엄청나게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거든요. 그 항산화 능력이 비타민 E의 무려 100배에 달합니다. 정말 엄청난 수치죠? 리코펜은 혈관에서 어떻게 작용할까요? 먼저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걸 막아줍니다. 여러분, 콜레스테롤 자체보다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훨씬 더 위험하거든요. 산화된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리코펜이 이 산화 과정을 차단해주는 거예요. 마치 사과를 깎아놨을 때 갈색으로 변하는 걸 레몬즙으로 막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자면요. 두 번째로 리코펜은 혈소판이 뭉치는 것을 방지합니다. 혈소판은 평소엔 우리 몸에 상처가 났을 때 출혈을 막아주는 고마운 존재예요. 하지만 여러분, 혈관 안에서 불필요하게 뭉치면 혈전이 됩니다. 이 혈전이 뇌혈관으로 가서 막으면 뇌경색이 생기는 거죠. 리코펜이 이 혈소판이 너무 많이 뭉치지 않게 조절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먹는 게 훨씬 좋아요. 왜 그럴까요? 리코펜은 열에 의해 흡수율이 높아지는 특별한 성분이거든요. 생토마토를 먹으면 리코펜이 세포벽 안에 갇혀 있어서 우리 몸이 흡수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열을 가하면 세포벽이 부서지면서 리코펜이 밖으로 나옵니다. 더 놀라운 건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무려 5배나 높아진다는 겁니다. 리코펜은 지용성 성분이라 기름과 함께 먹어야 잘 흡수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튜, 토마토 달걀 볶음이 생토마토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토마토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중간 크기 토마토 1개에서 2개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빨갛게 완숙한 토마토일수록 좋습니다. 덜 익은 토마토보다 완숙 토마토가 리코펜이 3배 더 많거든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위산이 많으신 분들은 공복에 토마토를 드시지 마세요. 토마토의 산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2위입니다. 이 과일은 작지만 강력합니다. 보랏빛 색깔이 신비롭고 한 알 한 알이 건강의 보물 같은 과일이에요. 신이 내린 보랏빛 선물이라고도 불리죠. 여러분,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예요. 작은 크기에 비해 영양소가 어마어마하게 농축돼 있거든요. 블루베리의 가장 큰 무기는 뭘까요? 바로 안토시아닌입니다. 안토시아닌이 뭐냐고요? 블루베리를 보랏빛으로 만드는 색소 성분인데요. 이게 단순한 색소가 아니에요. 혈관 청소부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안토시아닌은 혈관에서 정확히 어떤 일을 할까요? 첫 번째로 혈관벽에 쌓인 기름때를 쓸어냅니다. 여러분, 우리 혈관벽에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끈적끈적하게 달라붙어 있어요. 이게 점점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게 되는 거죠. 안토시아닌이 이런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마치 혈관 안에 청소부가 들어가는 것처럼요. 두 번째로 혈관을 확장시켜줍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혈액이 흐르기 힘들잖아요. 안토시아닌이 혈관벽을 이완시켜서 혈관을 넓혀주는 거예요.
그러면 혈액이 훨씬 수월하게 흐르겠죠? 세 번째로 염증을 줄여줍니다. 여러분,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딱딱해집니다. 이게 바로 동맥경화의 시작이에요. 안토시아닌이 이런 염증을 억제해주는 겁니다. 실제로 블루베리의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됐습니다. 미국 오클라호마 주립대학교 연구팀이 8주 동안 대사증후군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매일 블루베리 350g을 갈아서 마시게 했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라웠습니다. 참가자들의 혈압이 4에서 6% 감소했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줄어들었어요. 더 놀라운 연구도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관상동맥 질환이 25% 감소했고 심근경색은 23% 감소했습니다. 혈관이 건강해지니까 심장도 자연스럽게 건강해진 거죠. 그리고 여러분, 블루베리는 뇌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미국 신시내티 의과대학에서 치매 위험이 큰 노인 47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어요. 블루베리를 섭취한 노인들의 인지기능이 개선되고 뇌가 더욱 활발해지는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뇌혈관이 깨끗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뇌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뇌 기능도 향상되겠죠? 그럼 블루베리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20알에서 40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줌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가끔씩 많이 먹는 것보다 하루에 조금씩 3개월 이상 꾸준히 먹는 게 혈관 건강에 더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어요. 냉동 블루베리도 생 블루베리와 효과가 똑같습니다. 냉동에도 안토시아닌 같은 영양소가 거의 파괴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블루베리가 저렴할 때 많이 사서 냉동실에 보관해 두었다가 아침 요거트 위에 뿌려 드시면 좋아요. 스무디에 넣어 갈아 마셔도 되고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블루베리에도 당분이 있기 때문에 하루 권장량을 지켜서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드디어 1위를 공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뭘 예상하셨나요? 비싼 수입 과일? 아니면 구하기 힘든 특별한 과일? 아닙니다. 여러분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결과일 겁니다. 바로 우리 식탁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과일입니다. 마트에 가면 항상 있고 시장에 가도 산처럼 쌓여있는 과일이에요. 여러분, 사과와 배입니다. 정확히는 속살이 하얀 과일들이에요.
에이, 설마요? 그렇게 흔한 과일이 1위라고요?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바로 과학이 밝혀낸 진실이에요. 네덜란드 워게닝겐 대학교 연구팀이 무려 10년 동안 2만 명의 성인을 추적 관찰했습니다. 2만 명이에요. 정말 엄청난 규모의 연구죠. 연구가 시작될 당시 참가자들은 모두 심혈관 질환이 전혀 없는 건강한 상태였어요. 연구팀은 이들이 매일 어떤 과일과 채소를 먹는지 자세히 기록했습니다. 10년이 지나는 동안 총 223건의 뇌졸중이 발생했습니다. 연구팀이 데이터를 분석했더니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어요. 과일과 채소를 색깔별로 분류했는데요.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보라색 과일과 채소는 뇌졸중 발생과 특별한 연관성이 없었습니다. 물론 다른 건강 효과는 있지만요. 하지만 여러분, 속살이 하얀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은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뇌졸중 위험이 무려 52%나 낮게 나타났어요. 절반 이하로 떨어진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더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매일 흰 과일을 25g씩만 추가로 먹어도 뇌졸중 발병 확률이 9%씩 낮아졌어요. 여러분, 사과 한 개가 대략 120g입니다. 그러니까 사과 한 개면 25g의 거의 5배예요. 하루에 사과 한 개만 먹어도 뇌졸중 위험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왜 사과와 배가 이렇게 효과가 클까요? 비밀은 바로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퀘르세틴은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인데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에요. 퀘르세틴이 혈관에서 어떤 일을 할까요? 첫 번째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에서 고지혈증 환자 30명을 대상으로 4주간 양파 효능을 실험했는데요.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감소한 결과가 나왔어요. 양파에도 퀘르세틴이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미국 텍사스 A&M 대학 연구에서는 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일 양파 반쪽 이상을 섭취한 사람들은 좋은 콜레스테롤이 30%나 증가했어요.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두 번째로 여러분, 퀘르세틴은 혈압을 낮춰줍니다. 임상 연구에서 580명을 대상으로 매일 500mg 이상의 퀘르세틴을 섭취하게 했더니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이 모두 감소했습니다.
혈압이 조금만 낮아져도 뇌졸중 위험이 크게 줄어들어요. 혈압이 10mm 감소하면 뇌졸중 위험이 35에서 40%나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퀘르세틴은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핀란드 국립보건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요, 퀘르세틴이 심장병, 암, 천식, 뇌졸중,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과와 배에는 퀘르세틴만 있는 게 아닙니다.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도 풍부해요. 펙틴은 뭘 할까요? 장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그리고 혈당 상승도 완만하게 만들어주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사과와 배는 반드시 껍질째 드세요. 왜 그럴까요? 퀘르세틴의 대부분이 껍질에 들어있거든요. 껍질의 펙틴과 플라보노이드가 과육보다 5배 더 많아요. 껍질을 벗기면 가장 중요한 영양소를 버리는 셈입니다. 농약이 걱정되는데요? 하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베이킹소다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깨끗이 씻으면 농약이 대부분 제거됩니다. 사과와 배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사과 1개 또는 배 반 개가 적당합니다. 식사 사이 간식으로 드시면 좋아요. 여러분, 하루 사과 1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 들어보셨죠? 이제 그 이유를 아시겠죠? 정말 놀라운 건 이렇게 효과가 뛰어난 과일이 가장 저렴하고 구하기 쉽다는 겁니다. 마트에 가면 너무나 손쉽게 살 수 있어요. 특별한 수입 과일도 아니고 비싼 영양제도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한 과일이 바로 최고의 뇌경색 예방식품이었던 거예요. 아, 그리고 여러분, 과일 당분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연당은 인공설탕과 완전히 다릅니다. 과일의 당분은 섬유질, 비타민, 무기질과 함께 들어있어서 혈당 변화가 완만해요. 오히려 신진대사를 도와줍니다. 인공설탕처럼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당뇨병으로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는 분들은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적정량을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 영양제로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영양제는 특정 성분만 집중적으로 공급하는 겁니다. 반면에 과일 같은 자연식품은 수백 가지 영양소가 균형을 이루고 있어서 우리 몸이 훨씬 잘 받아들입니다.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죠. 결국 가장 좋은 영양은 약에서 오는 게 아니라 매일의 식탁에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희망적인 이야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꾸준한 관리를 통해 혈관 나이를 12년에서 최대 20년까지 되돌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70세 분이 50세의 혈관을 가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것 하나가 더 있어요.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막연한 생각 대신 정기적인 검진으로 혈관 상태를 미리 확인하는 것이 뇌경색 예방의 핵심입니다. 간단한 검사 하나가 생존율을 3배나 좌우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뇌혈관 검사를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의 생존율이 3배나 차이 났다고 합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이런 신호가 있으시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 계단을 3층 정도만 올라도 숨이 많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다면요. 이는 혈관 건강에 이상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뇌졸중 전문가들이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꼽는 것이 바로 만성질환 관리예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심방세동 같은 질환들을 제대로 관리해 주세요. 여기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나 더 드릴게요. 뇌경색에는 골든타임이 있다는 점입니다. 증상 발생 후 4시간 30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하면 막힌 혈관을 뚫을 수 있는 혈전용해제를 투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검사와 준비에 걸리는 시간을 고려하면 최소 3시간 이내에는 병원에 도착해야 해요. 안타깝게도 국내 환자의 70%가 이 시간을 놓치고 있습니다. 뇌경색 발생 후 혈전용해제를 투약할 경우 발병 후 3개월째 혼자 생활할 수 있는 확률이 2배 높아지고 좋은 예후를 가질 확률이 2.5배나 높아진다고 해요. 여러분, 지금까지 과일만으로도 충분히 뇌경색을 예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에 몇 가지 생활 습관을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첫 번째로 아침 기상 직후 물 2잔을 마시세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많이 잃어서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이때 충분한 수분 보충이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두 번째는 식사할 때 20분 이상 천천히 드세요. 과식과 폭식은 혈압을 갑자기 올려서 뇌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천천히 드시면 포만감도 빨리 오고 혈당 변화도 완만해져요. 세 번째는 여러분, 라면, 과자, 짠 음식 등 혈관에 해로운 음식들을 줄이세요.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혈압을 올리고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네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4일 하루 30분 이상 걷기만 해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5가지 과일 기억하시죠? 1위는 사과와 배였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한 과일이 뇌경색 위험을 52%나 낮춰주는 최고의 과일이었어요. 2위는 블루베리였습니다. 안토시아닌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15% 줄여줍니다. 3위는 토마토였습니다. 리코펜으로 뇌졸중 위험을 55%나 낮춰주는 놀라운 과일이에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익혀 드시면 효과가 5배 증가합니다. 4위는 키위였습니다. 천연 종합영양제로 뇌졸중 위험을 18% 감소시켜줍니다. 5위는 바나나였습니다. 칼륨으로 혈압을 낮춰주고 뇌세포를 보호해줍니다. 여러분, 이 5가지만 꾸준히 드셔도 뇌경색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장 보실 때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장바구니에 사과, 블루베리, 토마토, 키위, 바나나를 하나씩만 더 담아보세요. 3개월, 단 3개월만 이 습관을 지켜보세요. 그럼 분명히 여러분의 몸이 달라져 있음을 느끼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하루 종일 활기가 넘칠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위해 응원합니다.